카드가 전부 섞여 있는데 여기 초록색
네. 뚜비예요, 뚜비.
뚜비 잘 몰랐어요. 하나 골라주세요. 뚜비가 하나 골라주고 잘 확, 친구들한테 잘 확인해 줄래요?
응.
확인했어요? 까먹으면 안 돼요? 다 확인시켜줬어요?
얘 안 했어.
왜 이렇게 얼굴 술 한잔 하신 거예요 혹시? 얼굴 <laughs> 올려주세요. 혹시 실제로 마술 본 적 있어요?
아니요, 없어요.
아, 처음이시죠?
네.
여기, 여기 있는 카드를 한번 섞어줄게요. 와우. 어, 이런 거 좋아하시네요.
깜짝
오.
오.
이래가지고 신호를 주면 가끔 올라오기도 하는데 아마 중간에 있잖아요, 카드가.
네.
네네. <laughs> 제 위엔 다른 카드야, 맞죠?
네.
섞여 있으니까 밑에도 다른 카드인데 마술 믿어요, 친구는?
네. 네.
손 모아줄래요? 손이 안 장갑인데? <laughs> 하트 삼을 움직이지 않게 잘 눌러줄래요, 이렇게?
네.
그리고 나서 아까 골랐던 카드 머릿속으로 기억해주세요, 다 같이. 봤던 카드 머릿속으로 잘 기억해주실래요? 생각해주시면 돼요. 생각한 상태에서 비벼주세요. 비벼주면 마술은 불가능을 현실로 만드는 일이기 때문에 생각만 하면 그 카드로 바뀌거든요. 어떤 카드였죠, 아까?
칠, 하트, 빨간색.
빨간색. 신호를 주면 아까 골랐던 카드로 바뀐다 생각하고 비벼주세요.
응.
너 무슨 사는지 기억하지?
어.
오케이, 오케이.
비겼어요? 고른 카드 어떤 카드죠, 아까?
다이, 다이아, 칠.
다이아몬드 칠.
에이, 설마. 신호를 주면 확인해보세요.
해도, 해도 돼요?
네.
아!
조심해.
이거 어떻게 하죠?
<laughs> 뭐야? 카드 바뀌었어.
우와! 뭐야?
뭐야? 대박.
우와, 어떻게 해요, 이거? 우와!
정말 신기하죠?
이거, 이거 원래 아니었어.
이거 원래 아니었어. 스페이드 사였어. 핸드폰 잠깐 주머니 넣을 수 있어요? 떨어뜨리면 깨지니까 뒤에 넣거나. 본인이 사인 있어요? 사인?
어, 저 있어요.
사인이면 연예인이야?
아니야!
<laughs> 여기도 사인해주면 돼요. 크게. 친구 사인할래요? 마지막에 줄 거야. 이쁘게 사인하면 돼요. 남친구 사귄 지 얼마나 됐어요? <laughs>
안 사귄지야.
아니, 사귄 거 물어봤는데. <laughs> 귀가 안 좋아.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그러면 한번 말려준 다음에 이 카드를 중간에 넣어줄 거예요. 들어갔어요? 들어갔죠? 중간에 잘 넣어줄 거예요, 이렇게.
들어갔죠?
네.
중간에 들어갔으니까 제일 위엔 다른 카드예요, 맞죠?
네.
이렇게 비벼줄래요, 카드? 비벼주면 관객의 손길에 따라서 올라와요, 카드가 제일 위로. 그만 비벼주세요. <laughs> 세상인데? <laughs> 언제까지 비벼? 신호를 주면 제일 위에 올라오겠죠. 맞나요? 오, 뭐야?
오.
다시 한번 보여줄게요. 스페이드 사는 다시 한번 중간에 잘 넣어줄게요. 중간에 다른 카드죠.
네.
잘 보세요. 밀어서 넣어줄래요, 다시 한번? 그다음에 여기 있는 친구가 비벼주세요. 올라온 것 같아요?
네.
신호를 주면 올라오겠죠.
야.
천천히 보여줄게요. 스페이드 사를 중간에 잘 갖고 있을 테니까 반만 떼줄래요? 클로버 십은 움직이지 않게 제가 잘 갖고 있을 테니까 절반만 떼줄래요? 그대로 중간에 들어갔어요, 맞죠? 손 모아줄래요? 여기서 올라오면 신기하겠죠? 에이, 제 손이 아니라 여기 있는 손기술이 비벼줘봐요. 비벼주면 천천히 올라오고 있거든요. 느껴져요? 느껴봤죠? 신호를 좀 확인해봐요.
오.
다 달라, 카드. 다음 카드 다 다른 카드예요. 맞죠?
어, 네.
다 다른 카드예요, 맞죠?
네.
마지막에 잘 봐요. 아까 골랐던 카드 어떤 카드였죠?
스페이드.
사 스페이드를 중간에 다시 한번 넣어줄게요. 이번에 진짜 밀어서 넣어줄래요? 카드 들어갔죠? 중간에 잘 넣고 밀어서 넣어줄래요?
왜 이래?
위에 있어.
어, 왜 있어? 여기 있어! 여기 있어! 아, 언제 나 오빠 다시!
오빠래. <laughs> 손 맞아. <laughs> 손 맞아. 뭐야? 이게
야! 뭐야? 말도 안 돼.
신기하죠? 손 모아줄래요? 손 모아줄래요? 이렇게 친구 잡고 갖고 있고 나머지 카드는 제가 갖고 있어요. 친구 덮어줘 위에 이렇게. 친구 손 못 피게. 밑에도 이렇게 받쳐줘. 이 카드가 이 주머니 잘 넣고 순간이동 할 거야, 저 위로. 말도 안 되지. 여기 있잖아요. 딱 보고 있어요. 중간, 주머니 들어갔죠? 여기 있죠? One, two, 날려주면 느낌 났어요? 아니, 에이, 설마 이 카드가 사인한 카드 말도 안 되죠. 조커.
아, 뭐야?
<laughs> 아니 근데 이게 사실은 조커로 바뀐 거야. 아, 농담이고 이렇게 째려봐요. <laughs> 농담이고 이 조커가 사실은 엄청난 능력이 있거든요. 모든 카드를 다 사라지게 할 수 있어요. 여기 지금 느낌 났, 나요? 카드 느낌? 여기 있는 카드 다 사라질 거니까 잘 봐야 돼요. 조커를 흔들어주면 천천히 사라지고 있거든요. 조커가 느껴져요? 흔들어주면 느껴져요? 천천히 사라지는 거?
바뀌었어!
확인해봐요.
이상해! 이상해!
펼쳐서 확인해봐.
이거 봐! 그래, 나, 나, 내가, 나 아까 전부터 어떻게 바뀌었어? 어떻게 바뀌었어요?
네?
왜 바뀌어? What? Wait, no, no, no.
Okay, no, I never believed magic, but now I do. I do.
Thank you, thank you. Thank you. Thank you. 제가 주머니에서 이게 뭔지 알아요?
네. 퍼프.
퍼프가 아니라 마법의 당근.
당근, 당근.
당근, 당근, 바니, 바니.
당근.
<laughs> 확인해봐요. 이상 없죠?
얼굴에.
몇 개죠?
한 개.
당근이 있으면 뭐가 있어야겠죠?
토끼.
어떤 사람 말이라고 하던데.
토끼.
토끼 뺐어요. 확인해봐요. 갖고 있고.
토끼. 헐. 귀여워.
몇 개죠?
한 개.
잘 봐요. 이 토끼 한 개를 잡아서 손으로 이렇게 비벼주면 토끼가 원래 번식력이 좋잖아요. 후 불어볼래요? 후.
후.
두 개가 돼.
어떻게 돼?
확인해봐요.
우와. 왜 돼요?
토끼가 번식력이 좋잖아요.
네.
후 불어볼래요? 두 개가 돼요. 뭐야? 확인해봐요. 뭐야?
찢어봐.
<laughs>
어떻게든 빨리 알아내. 우리도 동영상 찍어.
뭘 찍어요?
찢어봐. 우리도 찢어봐.
잘 봐요. 하나 더 보여드릴게요. 한 마리는 잘 봐요. 여기 있어요. 한 마리는 왼손에 잘 잡고 한 마리는 꽉 잡아줄래요? 여기 한 마리 한 마리 있는데 이게 사실은 마법의 당근이에요. 그래서 순간이동을 시킬 수 있거든요, 이쪽으로. 한번 다시 보니까 집중이 잘 봐야 돼요.
네.
하나는 저 왼손에 잘 잡고 하나는 꽉 잡아줄래요?
네.
그리고 이게 뭐라고 그랬죠 제가?
퍼프. 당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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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당근!
아니 아니. <laughs> 당근을 제가 한 번, 두 번 쳐주면 여기 있는 토끼가 이쪽으로 이동했는데 느껴졌어요?
에, 에이, 아니요?
후 불어볼래요?
후.
술, 술 먹었어요 혹시?
아니요.
<laughs> 얼굴이 빨개가지고. 후 불어주면 사라지게 돼. 뭐야?
설마. 아니죠?
확인해봐요.
와! 와, 미쳤다.
뭐야?
뭐야, 나 이거 시작 안 느껴졌어? 어, 안 느껴졌어 전혀. 우와, 어떻게 이게 돼?
순간이동 뭐 하는 거야? 두 개가 됐어.
역시 마술사. 마술사.
아 진짜 진짜 마술사네.
마술사. 슬리데리.
다시 한번 보여줄게요. 하나 한 번 더 보여줄게요. 잘 봐요. 수표 모아줄래요? 제가 열을 셀 거니까 잘 봐요. 순간이동 할 거예요. 잘 봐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이동하는 거 봤어요? 이쪽으로. 후 불어볼래요?
네.
아홉, 열.
뭐야?
없어요.
에이. 뭐야? 손가락 뒤에 봐봐요.
<laughs> 없어 없어.
뭐야, 뭐야, 어디 갔어요?
이동하는 거 봤어요? 당근으로 톡 쳐줄래요? 쳐주면 동기가 당근에 따라서 이동해요. 후 불어볼래요? 아홉, 열. 뭐야? 보고 있어요 지금? 꿈꾼 거 아니죠? <laughs>
아니야, 진짜 신기하다, 나 이거.
한, 하나 더 빼서 보여줄게요. 몇 개죠 지금? 몇 개 뺐죠? 주머니에서 하나를 더 뺄 거예요 이번에. 세 개로, 세 개로 할 거니까 집중해야 돼요.
네.
미용이에요?
오, 네. 어떻게 아셨죠? 이게 더 신기해요.
<laughs>
신기해. 이게 더 신기해.
찍었어요. 하나는 하나죠. 하나의 스폰지는 여기 잘 잡고 두 개는 주머니에 넣어줄 거예요. 몇 개 잡았죠 근데 여기?
하나요.
하나인데 마술은 원래대로 돌아가려는 성질이 있어요.
네.
그래서 하나, 둘, 세 개가 돼요. 원래 마술은 원래대로 돌아가기 때문에 한 개, 두 개, 세 개가 돼요. 뭐야? 다시 돌아갔어. 다시 한번 몇 개 잡았어요 지금? 토끼 몇 마리예요? 세 마리. 정신 차려요. 세 마리, 세 마리 딱 잡아주세요. 여기 몇 마리라고요? 세 마리인데 토끼를 두 마리를 더 넣을 거예요. 여기에 공중에 토끼 한 마리를 잡았어요. 보여요 여기? 여기 잡아서 착한 사람만 보여. 보여요?
아, 아니, 아니, 아니.
제정, 제정신 아닌 거야? <laughs> 올렸는데 착한 사람 보기 토끼를 던져주면 방금 토끼 한 마리 들어갔어. 느껴졌어요? 친구도 똑같이 해봐요. 여기 토끼 한 마리 있고 제가 손가락으로 튕기는 거 좀 튕겨서 넣어줘요. 튕겨서. 아니 성의 없이 하지 말고 <laughs> 딱 튕겨서 여거지. <laughs> 튕겨주면 여기 그럼 총 몇 마리가 있죠?
다섯 마리.
에이 설마. 확인해봐요.
아, 페이저, 페이저.
뭐야?
왜 있어? 왜 있어? 있어? 왜 있어? 우와! 뭐야? 뭐야?
뭐야?
어떻게 했어? 아, 진짜 찢어볼래? 야, 너 진짜 진짜 아무 느낌 안 나? 안 나, 안 나.
하, 마지막이에요 마지막. 몇 개 잡았죠?
다섯 개. 다섯 개. 두 개.
여기 여기 여기.
세 개.
하나 둘 셋. 세 개는 제 왼손에 잘 잡고 하나는 저 주머니에 넣을 거예요.
네.
여기 몇 개가 있죠?
세 개요.
세 개인데 이거 마, 마술이잖아요 이거는.
다섯 개.
후 불어봐요. 모두 다 같이 불어주면
어? 어떻게 했어? 아, 여기, 여기. 잠깐만, 진짜 이거.
어, 어디가?
뭔가 이상하다, 이거.
없어 없어. 없어 없어 없어. 집중히 잘 봐야 돼요. 몇 개 잡았죠? 몇 개 잡았어? 세 개는 제 왼손에 잘 잡고 두 개는 주머니 넣었어요. 몇 개죠? 몇 개예요? 맞추면 선물 줄게요. 두 개 후 불어봐요. 모두 다 불어주면 뭐야? 사라져. 다 같이 불어주면 사라집니다.
진짜 어디 갔어? 진짜 어디 갔어? 이거 진짜 뭐야 이거?
어디 간지 알아요?
아니, 진짜 어디 갔어요?
당근을 주머니 넣어주면 토끼가 원래 당근을 따라서 이동하게 돼요. 이 신호를 주면 당근, 당근을 따라서 주머니 이동하게 돼요. 토끼가. 갖고 있고 잘 갖고 있어. 토끼 이렇게 잘 갖고 있고 이번에는 마지막이에요. 손 펴주세요. 토끼에게 당근을 줄 거예요.
당근?
한번 탁탁 쳐줄래요?
두 번 딱 쳐주면 토끼가 당근을 먹고 커지고 있어요. 느껴졌어요?
느꼈어? 아, 한 번만 더, 한 번만 더 해줘.
한 번 더 쳐줘.
아, 못 느꼈어.
좀 조금 커지는 느낌 나요?
아니요?
안 나?
네.
제가 신호를 주면 토끼가 당근을 먹고 커졌어요.
열 개?
확인해봐요.
아, 귀여워! 어떻게 흔들어요? 우와! 뭐야? 어머, 진짜 소름 돋는다. 오, 이거 진짜 신기하다. 이거 가져와도 돼요?
안 돼요? <laughs>
우와, 안 된대.
안 돼요?
주머니 한 번만 봐도 돼요?
안 돼요? <laughs>
안 돼. 우와, 쩐다.
핸드폰, 핸드폰 빼볼래요? 제 채널 알려줄게요. 유튜브 채널.
구독, 구독.
네, 구독해주세요.
구독, 좋아요.
맞아주세요. 한번 해줄래요? 딱 구독, 좋아요 한 번씩. <laughs>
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.